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뮤터블 X코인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뮤터블 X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낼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뒤에는 제가 단기급등 코인까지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뮤터블 X코인은 여러분도 아시는 요 NFT, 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고 요 NFT 매매를 위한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솔루션입니다. 자, 빠른 거래 속도 그리고 무료에 가까운 이 가스비를 제공하고 있고요. 최근 각광받고 있는 요 ZK 롤업의 대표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현재는 지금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출시를 발표를 했고 지금 조만간 또 mainnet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자, 우선은 요 mainnet은 지금 개발자 그리고 기업한테 선공개를 한 후에 대중에게는 추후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작년에 보시면 11월 달에 크게 한번 터져줬어요. 자, 지금 1,000원대를 시원하게 돌파를 하면서 이날 아마 2,700원 부근까지 단기간에 슈팅이 바로 나왔죠. 하지만 아쉽게 윗꼬리 크게 달아주면서 매도세 역시 크게 쏟아졌습니다. 자, 그 이후에 좀 우상향을 조금씩 이어갔지만은 자, 여기 부분의 돌파를 이후에 지금 또 3,300원대까지도 다시 한번 갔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지금 저항 맞으면서 잠깐 조정의 기간을 거치고 또 시원하게 5,000원대까지 한번 뚫었습니다. 5,300원 까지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하지만 5,000원대 안착은 하지 못하고 4,000원대까지 이탈, 그리고 3,000원대까지 이탈해버리면서 현재 2,800원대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행히 저점을 조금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자, 신규로 적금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2,800원, 3,000원 부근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조금씩 모아가시면 좋은데요. 하지만 2,800원은 지지를 잘 해주시는 걸 보고 천천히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반감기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자, 보시면 2월달부터 미친듯이 올라와서 3월달에 시원하게 1억을 돌파를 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과 좀 하락을 번복을 하면서 다시 한번 물량 빼기 작전이 다시 한번 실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요 8,000에서 9,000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일주일 이상 계속해서 이렇게 좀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불안해하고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력들의 장난질 한두 번 아니잖아요. 자, 올해가 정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요 작은 시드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마지막 타이밍이 왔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차트를 좀 길게 볼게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작년까지만 해도 불과 3,500만 원대에 있었어요. 작년 10월 달까지만 해도요. 자, 근데 지금 당장 급락이 나오면서 조금 좀 위태위태하지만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항상 반감기 시즌 때는 요 8월 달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기회가 열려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아무 데서나 막 주워서 막 쓸어 담으라고 하는 소리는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요 절대 비트코인의 움직임만 가지고 요 알트코인의 시장들 타점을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코인 시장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8천만 원대까지 내려와 있지만, 자, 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는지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비트코인과 요 알트코인 왜 이 가격대에 묶여 있는지, 요 대외적인 이슈들, 즉 악재가 무엇인지, 또 이런 악재들이 도대체 언제쯤 소멸될 수 있는지, 이 코인이 급등하기 위해서는 언제쯤 또 호재가 나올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하면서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에 맞춰서 전략을 짜야지만 이 비트코인의 반등 타이밍과 알트코인의 타점까지 정확하게 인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코인 시장 1억대까지 잘 올라오면서 유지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좀 하락을 또 하고 있는 거냐, 이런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요 중동 전쟁 요 이슈 때문에 이렇게 내려간 것도 맞아요. 하지만 두 번째는 바로 요 금리 문제입니다. 자, 얼마 전에 열렸던 요 FOMC 회의. 자, 역시 모두의 예상대로 애매하게 굴면서 또 금리 동결을 발표를 했죠. 자, 금리 인하 스탠스는 점점 더 약해져 가고만 있고, 오히려 지금 유럽에 있는 중앙은행이 먼저 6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유럽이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경기가 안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마 미국도 이 부분을 좀 감안해서 앞으로는 좀 어느 정도 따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 부분 앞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좀 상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윈도우 드레싱의 영향도 좀 있었어요. 자, 이게 뭐냐면 보통 월말, 요 월말에 기관들이든 개인들이든 다 뭐 회사에서 이렇게 다 마감을 하잖아요. 결산을 앞두고요. 그래서 이 월말마다 집중적으로 이 종목들을 사고 팔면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는데, 요 기간과 겹치면서 좀 코인이 좀 빠진 것도 있습니다. 자, 이번 달 초 지나서부터 다시 조금씩 매수세가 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2주 정도면 조금 더 힘내주시고, 지금처럼 계속 빠지는 거 아니냐 좀 걱정하실 텐데 여러분들 상당히 좋은 호재들 아직까지 살아있으니까 조금만 좀 인내를 가지시고 지켜보세요. 자, 얼마 전에 홍콩 증권거래소에 비트코인과 지금 이더리움 ETF가 지금 상장이 됐잖아요. 자, 아직까지는 지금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하진 않아요. 지금 소규모라서 좀 관찰이 좀 필요한 시기는 맞지만, 요 가상자산 허브들을 놓고 진행 중인 요 싱가포르, 두바이와 경쟁에서 위상이 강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에 10억 달러가 유입될 거라는 전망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요 코인들, 또 중국 코인에 대한 강세들도 예상이 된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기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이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 좀 천천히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에 관련된 코인들도 제가 뒤에서 안내 드릴 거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여튼 이런 이슈들, 일정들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는 있지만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당연히 1억대까지 갔던 코인 지금 8천만 원대까지 내려와서 여러분들 지금 불안해 하실 거 맞지만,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죠? 불과 1년 전만 해도 5월달까지만 해도 지금 얼마였어요? 3,500만 원대였다니까요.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건 여러분들 당연한 겁니다. 자, 당장 이렇게 떨어져서 속이 끓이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코인 시장 끝난 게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항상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지금 상승할 코인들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는 그런 코인들 잡아서 수익 가져가면 됩니다. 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5월 초까지는 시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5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이 상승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 2주 정도만 조금 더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히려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고요. 자, 그렇다고 아무 종목이나 막 공격적으로 매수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당연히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코인, 이 타이밍을 가진 코인을 잡아야겠죠? 항상 반감기 시즌 때는 8월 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지금 포트폴리오 한번 점검씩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점검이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입장하시면 제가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100% 무료고요. 멤버십 결제, 가입료도 이런 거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코인 이외에도 이렇게 다른 코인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비상장, 스캠 코인 이런 것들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제가 코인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수익 얼마나 잘 내드리는지 한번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자, 100% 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혼자서 머리 아프게 코인하지 마시고요. 오셔서 저와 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코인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중국 관련 코인 제가 정리해 놓은 코인인데요. 제가 살만한 코인들 이렇게 싹 다 정리해 놨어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코인들 모니터링 하면서 조금씩 모아 가셔도 좋습니다. 자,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또 좋게 보고 있는 거는 이더리움 클래식도 좀 좋게 보고 있거든요. 자, 왜냐면 조만간 이 코인도 ETF 출시 예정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코인도 조금씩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고 무작정 따라 샀다가 손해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왜냐면 코인은 24시간 돌아가니까 시세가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으로 오시라고 하는 게 이런 문제 때문이거든요. 자, 제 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혼자 매매하는 게 힘들거나 코인 정보, 이슈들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010-5394-0906 요 번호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말려 죽이는 느낌이죠. 정말 힘든 하루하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마 이번 달 초까지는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매도해라, 손절해라, 도망쳐야 될 시기는 분명히 아니니까 이런 점 꼭 명심하시고 이번 주도 여러분들 모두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